행복을 만나고 사랑이 통하는 세상. 인천교통공사.
이번 역은 부평구청, 부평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세림병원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온수나 서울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pyeong-gu Office. Bupyeong-gu Office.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7.
前方到站是부평구청。
换乘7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プピョンクチョン駅です。7号線をご利用の方はお乗り換えです。